您去哪？
통행로입니다.
您是走这边去哪？这是出口啊。
어? 아, 여기 우리가 일방통행 맞는데 화살표가 저렇게 있는데 아니, 꼭 어?
行，
아, 못 가는데?
行，行，
못 가는데? 못 가는 길인데 가버리네 그냥.
对。
아, 자, 어김없이 오늘도 꽃가루가 너무 많이 날리네. 머리를 자를까 하는데.
你好，剪发，48，48剪头，48，40，
네, 컷, 컷. 48위안, 오케이, 오케이. 48위안.
啊，
아, 가봐.
放这儿吧。
아, 닦아.
嗯，
5cm 정도 자르고 싶습니다.
好好好。
오케이. 테무 알리바바.
啊，我有点听不太懂。
<laughs>
<laughs>
야오밍, 야오밍.
啊，<laughs>
<laughs> 야오밍. 최고, 최고, 베스트.
慢点啊，拜拜。
바이바이. 네, 형님들한테 머리 자르고 나왔는데 잘 잘랐나? 열과 성의를 다해서 드라이까지 해주시길래 바로 모자는 안 썼고 잘 잘렸나? 아, 48위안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한 10,000원이 안 되네. 한 9,000원 정도 하네요. 제가 한국에서 미용실 가면은 한 20,000원에서 한 25,000원 내는데 싸기는 엄청 싸네. 밥 먹으러 들어왔는데 주문을 해야 돼. 볶음밥 하나 있길래 일단 먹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볶음밥인데 22안 정도 해요. 22안. 한국 돈으로 4,000원 좀 안 될 것 같아요. 계란 볶음밥인 것 같아요. 맛있네. 맛있어. 지금 목적지를 좀 지나쳐 와가지고 저도 지금 지도를 같이 보고 있거든요.
<coughs> 哎呀，你看，从这个里边往里一走就到了，好不？现在开始下了，从这下，然后过去。对，OK。
여기서 내리라고?
嗯嗯，啊，好，
내려? 도로. 오케이, 谢谢.
拜拜。
야, 도로 한가운데서 내려주면 어떡하냐. 스차하이라는 곳을 왔는데 여기도 뭐 저녁에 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 중에 하나인 것 같아가지고 와봤는데, 아니 나는 차로 쭉 가다가 목적지를 좀 지나쳐서 왔길래 쭉 가다가 좌회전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야 여기서 내려줄 테니까 너 길 건너가 그냥 그 뜻이었어. 여기가 그 세 개의 호수가 뭐 합쳐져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서울로 따지면 뭐 석촌호수? 뭐 그 정도 되나? 여기는 좀 더 크겠죠? 아무래도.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
嗯，三个朋友我不打字，
예쁘다.
挂了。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저 오른쪽 분이 더 잘 그리시. 근데 여기가 저녁에 오면 좀 불이 많이 켜져 있을 줄 알았는데 불이 안 들어오네. 여기 어둡고 그리고 벌레들이 너무 많아. 날파리들이.
와. 택시에서 내려야 되는 곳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내려야 되는데 저쪽에서 도로 한가운데 내렸어요. 한 명 앉을 자리 있나요?
한국 사람이야.
아, 예.
커피 밥 먹었어?
아, 밥 먹었어요. 아, 이뻐서 들어왔어. 분위기 좋아 보이길래 이제 앉아있다가 맥주 한 잔 먹고 좀 움직이고 싶어서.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맥주가 이렇게 나왔네. 이게 58위안. 생각보다 꽤 큰데? 맥주 한 잔에 이게 10,000원이 조금 넘네. 와, <clears throat> 맛있다. 땅콩도 맛있다. 어제 클럽이랑 라이브바 그쪽에서 먹었던 술이 다 맛이 없었어. 그냥 병맥주도 맛이 없었어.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더라고. 중국 사람들이 아이스크림이나 뭐 팥빙수 같은 거 말고는 시원하게 잘 안 먹나 봐. 물 같은 것도 다 미지근하고 뜨겁고, 카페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거기다가는 이제 얼음이 나오고, 냉장고도 별로 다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은 것 같고. 근데 이건 시원하네. 아니 근데 어떻게 밥값이 한 3천 몇백 원 하는데 맥주 하나가 10,000원이 조금 넘네. 여기가 뭐 데이트 코스 그런 데인가 봐. 연인들도 많이 보이고. <clears throat> 땅콩 되게 맛있다 여기. <laughs> 중국산 땅콩 되게 맛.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따져보면 한국에서 먹는 땅콩도 거의 중국산이니까 산지에서 먹는 거지, 산지에.
이제 슬슬 가야겠다. 맥주 맛있게 잘 먹었다. 그리고 오늘 머리를 잘랐잖아요. 아, 근데 여기랑 여기랑 지금 길이가 안 맞아. 여기가 더 길어 지금. 스차하오는 다 끝난 것 같네. 와. 아. 우와.